Chaos! Let the joint. battle begin! Hey, Isfet! The time unknown. Sethmet, the lioness, has shielded us from Isfet. Oh shit, oh shit, oh shit! Isfet was once husband to Ma'at. Goddess. Oh! Tap with oh. her skin. As judgment, he grew fat on the souls of mortals. Ma'at? 오쉣오쉣오쉣아아아으아아 이거구나 뭐임 에 g o 뭐야 이거? s 어, 이 뭐지 아이 새끼 뚝배기 못깰것 같아 바이크 아니야 마 전사 타이어가 타이거 가면이다. 와아 이거 존나! 아이 새끼. 체력 존나 많아. 오. 뭐. 그습 맞2 1 2 3 4 5런 시바 씩이처럼만 존나만아 가지고 방패 내리고 빠빠 아, 어쉣어쉣더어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배틀 힐링 아 진짜 아까부터 세크마트 세크마트 난타이어 가면이다 어오 엉클 바이트 아니라고! 오 씨, 씨, 오호, 오호, 절대로 칠 수는 없다. 애들이 보고 있거든. 오 씨, 안다. 근데 그거 아니? 삼촌이 존더 존나 쎄. 아, 그래, 나, 아니고, I could swear you were the Blood Eater herself. Ah, the priest's recounting of the battle between the goddess and Isfet was new to me. It is a tale of his own invention. You will not hear it outside Yamu. Would that you'd agree to stay with us longer. But I know that greater duties call you. I'll say goodbye to the children before I leave. Do so. You. 근데나이 가면 주면 안되냐? 안줄거야? 가면 주지 오 예아 Yeah, yeah, yeah. 시와홀 흐음 오랜만에 무기를 바꿀 때가 된것 같군. 너무 망치로 뚝배기만 깨면은 좀 그렇잖아. 가끔은 비살상 무기로 졸라 패는 것도 좋습니다. 난 그런 것도 좋아한단 말이지 괜찮아. 목숨은 빼앗지 않는다. 단지 불구로 만들 뿐. s t r m u s t know more. 바 야. 이 새끼야 시체에서 뭐냐 그 금가루 나온다는 거 들었냐? 야, 야 퍼레마. 네이 You need it? h a it. 너왜 여기서 그 장사 하고 있냐? You a 야 but a boy. How did you come by such f i

If you want good net, I have other jobs too. 음오 세카 상자 산소 결정 어? 선원의 칼 잃어버린 청동검 하나 팔어 패시검 나일코패시 섬곡 하나 팔어 시와홀농민홀 하루산의 홀농민홀도 팔고요 쾌속궁 한양영활 화살비 쾌속궁 죽음의 속세김 아 나무 방패 층동 방패 1레벨 매자이 방패 1레벨 아 생가죽 무쇠 아기어버리어 나중에 팔자 아 여기 무슨 퀘스트가 이렇게 많어? 무기 좋은 거 없나 알아봐야겠다. 와 나는 이제 정예에 가면 마스트 마스크 더 타이거다. 아니 이제 정예에 가면 마스크 더 카, 타이거다. 앞으로 날 마스크 더 타이거라 부르도록. 페르시우스의 검, 농민의 호무, 나무 방패. 몰라? 야 지금 돈이 얼마나 있냐? h 로 l 로 o h 잠깐만, 나 스킬 스킬이 뭐 있지 지금? 판매상 비싸게 팔수 있습니다. 도구 사례 뒷거래 희귀 등급의 상점 마구가에서 전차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야 씨발 저쪽 끌리는데 무기의 주인 판매상 전차 주인, 나 전차 살 거야. 나 전차 살래요. 어, 너너 씨바, 너내 이거 좀 사주라. 좀나 마인 좀 챙겨왔지. 그렇지내나 스킬 있는 거 아니었냐? 디킨 스킬이 안 통하는 건가? Camudi c o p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많은 걸 얻은 것 같아요. 메자이가 아니다, 마스크더 타이거다. 난 마스크더 타이거라고. 이런 이씨, 멍청하게 마스크더 타이거 알았냐? 좋아, 마스크도 타이거 출동이다. 야, 뭐야? 너 야, 일로 안 올라? 어떻게 이렇게 박혀있었네 이거 음! 헤헤헤헤헤 마스크 더 타이거 레슬러다 500미터나 멀리 떨어져있잖아 이거 귀찮으니까 빨리 끝내야겠구만 흠 음. 마스, 마스크도 타이거가 나가신다. 뭐야? 프로. 아, 지금까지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었네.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더라. 는전차를 사고 말 겁니다. 차징샷. 이하 거꾸로 타기 마스크 더 타이거는 너무 말을 잘타서 거꾸로도 탈수있죠하하하 이들은 <laughs> 이런 승부 못한다 저 새끼들이 씨 h 야. 야. 내가, 내 허락 없이 씨바 이씨 가 내가, 내키지말지지 내가 오호 아니 씨발 공격을 안하고 회피만 하네 자꾸 회피키만 눌러갖고 아 진짜 오오오 오, 오, 오. 회피키를 눌러도 회피를 안해 크하 아킬류? 아, 이거 안되겠군 뭐라?

이제가 벌을 받을 거다. 오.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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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I have a shield idiot. idiot. I have a shield. I have a shield, motherfucker. 어쩔 건데 니가? 아 죽을 고비 넘겼네 야 망치가 존나 좋은 거였구만 왕을 쓰레기야 역시 선복의 짱이야 다음 성공 나올 때 까지 성공만 써야지. 아, 여기 기다려저 기요 배좀 빌립시다. 저거 네, 군함이요? 저 배좀 빌립시다 배좀 빌리자고 이씨 바람저들어 이씨 죽었어? 이걸로? 말도 안돼 이걸로 죽었다고? 진짜로? 이런 썩을 것들이 Oh oh Oh, oh, 슈바페가. 펭가 부서졌어. Oh Why did you kill them? We had only just met. Claudius, you are drunk. Yes, that is me. Master t tiger. No, I am not. I had only two or ten beers. <laughs> 이 새끼 뭐해 있는 거야? Alright, let's get you back to your wife. I have a wife. Oh, oh. mother will be so pleased. 존나 슬퍼하지 않을까? <laughs> 따라와. 어, 아저씨! 어, 이거좀 빌립시다! 타, 빨리! 오? 켜봐, 저거 뭐야 저거 저, 저배뭐저저배 a 저배 뭐야, 나저배 저배 몰래. 아, 씨 a 저배 모는 건 나, 다음으로 해야겠 o b a And they r e a l l y s p e a k Egypt is a land full of magic and ancient mystery. If you are u n t a m d my friends in the city will never Did you say something about life? Yes, yours. See, I do not understand that. How could I have a wife? I will touch you, Marara. 악어에게 처먹히 된 말들. 왜수영을 차고 있는 거야? 타 빨리. 블렌디드. 아우 씨 저기요 저기요 그배좀 빌립시다 타 빨리 배 빌렸으니까 아배 빌린 타이밍에만 배 타는구만? 기쁜 나쁜 놈이 거 미쳤네 진짜 배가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거지 근데? 아나저배 불고 싶은데 저배 못매는데 허 배가 트라 이미야 어이 반투명 한데, 반투명 한 도시 라니 그거 빨리 내리 셔.

I was worried about you. Oh, my dear Nisus. I remember. I went to the island because of her. She. she got me drunk, married me, told me I owed her a virginity tax. Whose virginity? You can go. This is between me and my husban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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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don't go. They'll kill me. He'll show him what happens when you try to cheat a woman. Please help me. We have taken enough from our lands. Yeah. Yeah. What? My brothers! And thanks. You have slain my brothers! You were supposed to help me, not him. Future. Be careful when drinking with strangers. 아, 그러아까찮아 괜찮아. 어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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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어아 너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아건방아게 펑펑 쥐게, 말이야. 쥐가야지, 어? 그러면. Do you know why our people forget our history, Bayek? It's because so many of our beautiful relics are stolen. We h a v e our own. I heard of a group of these dung eaters who are near. Handle them, and I will make sure you are well paid. 그렇군. 그럼 난또 궁금한 게, 이게 뭘까? 나는 궁금해 What is this? 꺼져 음 야 내려 이씨 내려 어말리어안 내려? 내려 이씨 리어 대리어, 대리어, 너도 내려, 이씨. 내리라고. 이씨.